속보입니다. 버튜버 B씨가 최근 지스타에서 만취해 논란을 일으켰다고 합니다. B씨는 만취한 상태로 다른 버튜버 MC를 껴안고 각종 애교를 부렸다는 소식으로 충격을 전했습니다. 그 상황을 본 다른 버튜버 Y씨의 정황에 따르면 마치 고양이를 보는 듯 했다고 합니다.
좋을 대로 앵겨놓고 또 막상 떨어뜨리려고 그러니까 이러면서 비비다가 선도 100% 사실. 자, 제가 증언 하나 하겠습니다. 그림자가 떨어지지 않았어요. 에이, 다 날조인가 보다. <laughs> 사실 그냥 취해서 잤던 거예요. <laughs> 솔직히 나 말고 증인이 없는데, 어? 둘이서 짜고서 돌아가고.
아, 1분 남았다고요? 아, 무슨 이야기가 나올지 몰라. 오늘 정신 바짝 차려야 돼. 이거 유튜브 채널 박제각이야. 아니 이게 기억이 나야 미리 좀 예상을 하고 막을 수 있는데. 세상에 디스코드에 미리 모여있는 거 보소. 아, 나 못 들어가겠는데 진짜.
내가 오늘 옐룡장을 데려온 이유가 다 봤잖아 우리. 부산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.
아, 맞아요, 맞아요.
나 혼자 이 주장을 일방적으로 해봤자 어차피 아무도 믿어주지 않을 거라서 오늘 나의 증인이 되어줄 겸 부쿠키가 내 여자가 됐다는 걸 좀 오피셜 하고 싶어가지고.
아, 이게 뭔 소리야!
아 뭐야 깜짝이야. 아, 있었어?
<laughs>
아 뭐야 언제 왔어? 언제 왔어?
아, 이게 뭔 소리야!
뭐 자기야 무슨 소리라니. 우리 부산도 좋았잖아.
아니, 언제 자기가 생겨있는 거냐고.
아니 기억 안 나?
아니, 무슨 소리야. 우리 친구 사이잖아, 말했잖아.
또 나만 진심이었어?
Oh my god! Oh my god!
아니.
또 나만 진심이야?
<laughs>
저희 셋이 이번에 부산에서 아주 재밌는 시간 보내고 왔습니다.
맞아요.
우!
맞아요.
재밌고 진한 시간.
<laughs>
도대체 무슨 진한 시간을 보낸 건지 저는 기억이 하나도 나지 않아요.
<gasps> 나쁜 여자다, 나쁜 여자!
옐룡짱! 이게 무슨...
진짜 나쁜 여자.
아니, 진짜 기억이 하나도 안 난단 말이에요, 여러분.
안 되겠다. 옐룡짱, 우리가 쿠키의 기억을 좀 되짚어줄 필요가 있겠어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맞아.
이거 나!
되짚어줘요. 가만히 계세요!
이거!
가만히 계세요! 저 여자가 내 마음을 갖고 놀았다고요!
듣고 싶지 않아!
<laughs> 자, 무슨 일이 있었느냐.
<laughs>
뭔데요? 저 너무 무서워요.
아 근데 쿠키 진짜로 기억이 안 나나 봐.
하나도 없어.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됐냐면 너희랑 같이 하하 맛있다 호호호호 눈을 떴다. 응? <laughs>
아니 쿠키 그 택시 아저씨는 기억나잖아. 우리 숙소로 갔을 때.
아니 그때는 술 안 마셨을 때잖아.
아 그치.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기억해야지.
<laughs>
아 혹시나 해서.
거기는 기억 못하면 안 되지.
우리 본썰 시작하기 전에 제 방송화면 한번 자랑해도 될까요?
어?
짠! 빛나라 지식의 별!
옐룡아!
부쿠키는 취하면 뭐가 된다, 뭐가 될까나.
아, 그냥 공개.
뭐 너 안마하니?
저
쿠키야 안마하니 혹시?
사람 목욕.
아, 쿠키 죽어요, 빨리.
<laughs> 재밌다.
쿠키
<laughs>
아 조금 더 괴롭혀도 될 것 같은데?
부서져요, 제발.
어.
재밌다. 아, 특별히 공개해드리겠습니다.
옌룡 씨. 음.
부쿠키는 취하면 고양이가 된다. 야옹!
야옹.
<laughs>
야옹 야옹.
뭔 소리야, 어떻게 사람이 고양이가 돼.
어.
되더라고. 나 진짜 고양이인 줄.
우리도 몰랐어, 쿠키야. 비유적 표현이 아니라 넌 진짜 앙칼진 고양이 그 자체였어.
진짜. 진짜.
앙칼진 고양이라고?
어. 아니 너 진짜 기억 안 나?
에?
나한테 좋을 대로 앵겨 놓고 어 또 막상 떨어뜨리려고 그러니까 이러면서 비비다가 어.
어? 에? 응? 아니, 뭔 소리야.
순도 100% 사실.
어. 너 완전 그날 나무늘보 완전 팬더였어.
뭔 소리야, 나무늘보라니. 내가 어디 매달려 있던 거임?
그냥 내 몸이 너의 대나무고 내 몸이 너의 나무고 넌 나한테서 떨어질 생각을 안 했어.
리얼.
진짜 어땠냐면 우리 셋이 막 하하호호 술 먹다가 쿠키가 묘하게 잠깐 조용했어.
아!
잠깐 약간
맞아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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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
그거야.
어어.
맞아.
맞아. 증상이 그거야. 묘하게 조용해지는 게 이제 퓨즈가 나간 거임.
아니 진짜 얘가 묘하게 조용해지더니 갑자기 팔을 벌리고 나를 와락 껴안는 거야.
맞아, 맞아.
어.
정확해. 진짜 제가 증언 하나 하겠습니다. 그림자가 떨어지질 않았어요.
<laughs>
아 그리고 뭐 나도 별로 떼어낼 생각 없었어. 어
와우.
태연해서 재워야지.
아니, 아니, 떼어내서 재우려고 진짜 몇 번을 했는데 절대 안 자.
네? 네. 야 우리가 너 재우려고 진짜 옐룡이랑 나랑 계속 "쿠키야 물 좀 먹어. 쿠키야 자야지." 할 때마다 어? 자기가 고양이 마냥 싫어.
어떻게
다 싫대.
어지러워.
진짜 다 싫대.
싫어."
그래서 쿠키야 어지러우면 우리 물을 마셔볼까? 싫대. 쿠키야 우리 어지러우면 좀 누워있어 볼까?
아니야.
싫대.
아니야, 이거 거짓말이야.
너 죄송한데 내가 님 머리도 묶어 주려고 그랬어요.
모함이야.
어?
맞아, 맞아.
머리도 묶어줬어?
어!
응.
아 진짜 아무것도 기억 못하네 이 여자. 내가 너 머리 계속 흘러내리길래 머리도 묶어 주려고 어?
착하다.
맞아. 제가 머리끈 빌려줬어요. 근데
응.
어.
쿠키는 어떻게 했는지 알아요? 또 겨우겨우 묶어두면은 진짜 근데 그게 진짜 고양이 같았는데 손을 이렇게 슥 하고 빼고 그냥 두는 게 아니고 던져.
응.
<laughs>
<laughs> 뭘 술 먹방 두 가자야. 미친 거 아니야 이것들. <laughs>
<laughs>
근데 내가 그 얘기하긴 했지. "야 눈덩이들이 이거 보면 좋아하겠는데? 좋아 죽겠는데?"
그거 듣고 쿠키가 한 말 더 해도 되나요?
뭘 했는데?
뭐라 그랬더라?
그래서 안 마신다는데? <laughs>
그렇게 말했다고?
희한하게 대답은 따박따박 잘하더라 너.
아, 그니까 취한 와중에 잘해.
또 뭐 대답 잘했는데?
뭐 잘했냐면 아 자꾸 또 아 너무 서럽대.
쿠키 왜 서러워? 하고 물어보니까 자꾸 자기를 혼자 둬서 서럽대. 근데 혼자 둔 적이 없거든. 그래서 쿠키 우리 혼자 둔 적이 없는데?
맞아.
하니까 그건 맞대. 근데 서럽대.
<laughs> 그건 맞대가 존나 티발놈이잖아.
중간중간에 그 판단이 들어가는 게 개웃김.
아 이제 갑자기 버튼 마냥 이 만취해서 꺼져 있던 T 버튼에 한 번씩
어.
<laughs>
제세동기 마냥 전류가 들어와. 나 그것도 생각나.
뭐 또 있어?
아니 또 있어가 아니야 쿠키야. 진짜 나열하기 시작하면은 오늘 방송 3 시간 4 시간 할 수 있어.
<laughs> 아.
저희 팔만대장경 쓸 수 있어요.
아 리얼, 리얼.
오케이, 또 들어볼게요.
그 부쿠키가 그 계속 거절하는 것들 누워라, 자라, 마셔라 다 안 해.
음. 음.
안겨만 있어. 싫어. 나 이래서 술 안 먹는 건데." 막 이러면서 해롱해롱 대다가 드디어 물을 먹였어.
<laughs>
드디어.
오!
물을 먹었는데 이 물을 먹을 때 한 컵 정도를 시원하게 먹여야 좀 술이 깨든 해야 할 거 아니야.
오, 드디어.
맞아.
그치, 그치.
이것도 고양이야.
왜?
호록 이렇게 먹고 끝이야.
진짜.
<laughs> 미친, 존내 빡치네.
진짜 호록. 아니
아니 근데 심지어 호록해 가지고 마신 티도 안 나는데 본인이 마신 물 보면서 "많이 마셨는데?"
아니 진짜 어.
이러는 게 진짜 와
<laughs>
저기서 터드리는 줄 알았어.
너무 화가 나 가지고.
아니 "쿠키야 더 마셔야지." 이러니까 "아니야 다 마셨어." 이러는 거야. 아니 뭘 내가 너무 황당해.
아.
"쿠키야 뭘 다 마셔. 너 이거밖에 안 먹었잖아." "어 아니야. 많이 먹었어." <laughs>
아니 우리가 지금 고양이 음수량 챙겨주는 것도 아니고 아니 내가 진짜 정확하게 한 진짜 40 밀리 마셨을걸?
아니, <laughs> 아니, 여러분들 진정해요.
어머.
진정해주세요.
<laughs>
진짜 웃긴 게 쪽팔린데 약간 나 기억이 없어서 좀 남의 얘기 듣는 것 같아갖고 분석하게 된달까?
예. 어떤 분석을 하셨죠?
물 마실 때도 제 성격을 생각하면 마시고서 마셨는데? 하는 게 약 올리는 거거든요. <laughs> 마셨어!
어?
너네가 원하는 거 안 해줄 거야 <laughs> 마인드거든.
응.
아 괜찮아요.
딱 봐도.
그래서 제가 그다음에 많이
어.
에.
약 올렸어요.
에?
진짜 웃겼던 게 나는 쿠키를 어떻게든 보듬어 주려는 마망이었거든?
<laughs>
근데 옆에 옐룡이가 존나 잽을 때려.
근데 그거 하나 알아주세요. 저도 보듬어 주려고 했어요. 근데 이게 답이 없어.
<laughs>
<laughs> 이게 해결이 안 돼.
저기요, 답이 없다뇨. 찢는 거 아니냐고요.
죄송한데 저 거의 닥터 스트레인지였어요 진짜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어떻게 해야 얘를 물을 먹이고 재울 수 있지? 모든 상황을 돌려봤는데 안 돼. 그래서 그냥 제 재미를 추구하기 시작했달까?
<laughs>
시스템이 이래. 나는 "쿠키야 이제 자러 갈까?" 싫어." 이러면 옐룡이가 <laughs>
<laughs> 쿠키, 쿠키 자러 가. 쿠키 자면 나 마레랑 놀게.
이러니까 애가 더 안 자는 거야.
<laughs>
아, 이니시에 준내 걸렸구나.
진짜 쿠키가 이니시 걸면은 맞받아치는 성격인데 만취가 되니까 하나도 받아치질 못해.
어.
<laughs> 그냥 짜증만 내.
아 쿠키야.
막 짜증 내면서 막 마리한테 안겨 가지고 자꾸 막 날 손가락질하면서 자기 마음을 알아달라는 듯이.
응. "얘는 미워." 막 이러면서.
<laughs> 아니 미친 몇 살이야 나.
맞아, 맞아.
아니
아 그러네. 이거 정정할게요. 쿠키는 취하면 고양이가 아니고 아기 고양이가 된다고 가겠습니다.
헤이 헤이 공룡 언제 시간
하지만
에 나의
돼?
팩트죠?
헤이 공룡 언제 <laughs> 시간 돼?
아하하.
왜 그러지? 나의 sweet 아기 고양이? 어.
내가 이상한 짓을 너무 많이 해서 힘들었으면 애들 표정이 당연히 안 좋을 거 아니야.
응.
근데 애들이 이게 절대 그 술 취한 애를 돌본 표정이 아니야.
응, 즐거웠어.
진짜 약간 아기 고양이 보듯이 쳐다보는 거예요. 진짜 말에 딱 보자마자 진짜 엄마 미소 지으면서 쿠키 일어났어?
음.
이러는데 마레가 평소에도 쿠키 하는데 그거 이상임.
<laughs> 그래서 저는 다음날 쿠키한테 인사 이렇게 했어요. "쿠키 기억나?"
근데 진짜 입꼬리 존나 실룩실룩거리는 거야.
<laughs> 예 원래 기억 안 날 만한 사람들한테 "기억나?"
개얄밉게.
하고 다음날 묻는 게 진짜 개꿀잼이거든.
쿠키도 뭔가 잘못된 걸 느꼈을 거야. <laughs>
나는 말랑 콩떡 얼리면 아이스 콩떡 구우면 쿵쿵떡 또 오더라 맛있겠다. 나는 말랑 콩떡 얼리면 아이스 콩떡 구우면 쿵쿵떡 배고프다.